안녕하십니까. 기업기술혁신 PBL 5팀 최종 발표를 맡은 발표자 이동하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목차입니다. 인트로, 주제, 연구 방법, 데이터 도출 방법, 연구 결과, 그리고 결론 및 기대 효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인트로입니다. 저희가 어떻게 이 연구 과제를 설정하게 되었냐면, 웨이트 초보자들이 잘못된 동작으로 수행하는 대표적인 웨이트 종목 중 하나가 데드리프트입니다. 여기서 요추를 굴곡시켜 왼쪽 그림과 같이 무게를 드는 패턴을 많이 보이곤 하는데요. 이는 디스크에 많은 forward bending force가 가해져 요추 추간판 탈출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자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숙련자와 비숙련자의 데드리프트 동작 차이가 관절 각도, 근전도 값에도 유의미한 차이를 주는지 확인하기 위해 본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주제는 센서 데이터 기반 올바른 데드리프트 자세 연구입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저희는 IMU 센서와 EMG 센서를 이용하였는데요. 먼저 IMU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흉요근막, 왼쪽 다리 대결절, 왼쪽 정강이 바깥쪽에 부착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무릎과 고관절 굽힘 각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EMG 센서입니다. EMG 센서는 척추 기립근, 중둔근, 외측 광근, 햄스트링, 내측 가자미근 이 부분에 붙여서 부착 지점들의 근 활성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종목은 총 두 개로 진행하였습니다. Wide stance와 narrow stance가 그 예로 되겠습니다. 데드리프트 자세는 sling rack을 사용하고 미숙련자는 빈 바, 숙련자는 1RM의 50% 혹은 70%를 적용하였습니다. 데이터 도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데이터 수집, 이후 데이터 전처리, 피험자 데이터 labeling, LSTM 시도, 머신러닝, 올바른 자세를 위한 조언 출력 순으로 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입니다. 저희는 숙련자와 비숙련자로 나누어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피험자 수는 총 6명으로 측정 시 무게는 본인 1RM의 50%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IMU와 EMG 센서를 동시 부착한 후 narrow stance와 wide stance를 각 10회씩 실행하였습니다. 데이터 전처리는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먼저 EMG 센서는 오차를 최소화하고 잡음을 줄이기 위해서 band pass filter와 low pass filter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IMU 센서는 raw 데이터를 사용하였고 각 reps 구분은 hip angle의 피크 값으로 reps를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time sink는 interpolation을 사용해서 한 rep당 IMU와 EMG 센서의 신호를 100일 곱하기 센서 개수 크기로 변환하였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처리를 하였으며 IMU 데이터로 reps 구분, EMG signal processing, 그리고 one rep에 대한 EMG, IMU 데이터를 뽑아 interpolation, 그 다음에 모든 데이터를 합쳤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피험자 데이터 labeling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비숙련자와 숙련자로 구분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각 피험자의 데이터를 각 rep마다 시행한 데드리프트 데이터의 표준 편차를 이용하여서 숙련자는 1, 비숙련자는 0으로 labeling 하였습니다. 기존에 시도하였던 LSTM 딥러닝 모델입니다. 하지만 이는 표본수가 너무 적어서 딥러닝 적용에 실패하여 상대적으로 적은 dataset으로도 실행 가능한 머신러닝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코드가 머신러닝 시행 코드입니다. dataset을 분리하고 random forest classifier를 이용해서 머신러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머신러닝 진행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언 출력하는 코드까지 작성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데드리프트 진행 시 숙련자인지 비숙련자인지 구분하고 그 다음에 틀린 자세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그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해주는 모습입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숙련자는 다음과 같이 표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숙련자는 다음과 같이 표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론 및 기대효과입니다. 데이터 모집 시 IMU와 EMG 센서를 이용하여서 피험자의 자세 dataset을 생성하였습니다. IMU EMG 센서를 이용한 피험자의 자세 데이터 중 이용자의 자세와 관련된 데이터들을 종합하여 머신러닝에 활용 가능하도록 dataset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분류 모델 적용 및 결과 도출 파트에서는 숙련자와 비숙련자 labeling이 중요했습니다. 저희는 이를 평균 dataset을 이용해서 표준 편차를 통해 매 reps마다 자세의 변화를 측정하여 가장 오차가 큰 피험자는 비숙련자 파트로, 오차가 적은 피험자는 숙련자 파트로 labeling 하였습니다. 그리고 random forest 분류기를 적용하여 피험자의 자세 dataset 내 머신러닝을 시행했습니다. 연구 성과 확산 아이디어입니다. 자세 분류 모델을 구글 MediaPipe 중 MediaPipe Pose Landmarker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자세에 대한 조언 및 효과적인 운동 수행 향상 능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과도 접목하여 운동 관리 또는 다이어트 어플 데이터베이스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데드리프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운동 모션의 데이터 값을 통해 건강한 운동 습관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후속 연구 제언입니다. 발생 빈도 높은 연구 과제 고안을 위해서 데드리프트 동작 외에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리프팅 작업 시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에 사용했던 IMU와 EMG 데이터를 조사하는 연구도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기업기술혁신 PBL 5팀 발표자 이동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